야, 야도 마술 부리네.
어.
야도 방글이래 크게 끼쳐하네.
아, 그때 놀니까 터지네.
아, 확실히 그 맛을 놀랬다.
그래, 이게 마술이라. 안 찔렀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요.
자, 한숨 뒤에
아이고, 무서워라.
씨, 좀 저기 가면 너무
내가 담배를 안 피고 있어 봐.
이거 뭐야? 얘들 두 개 돼.
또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오색입니다, 오색.
오색 무지개. 이거
쟤 누구랑
저쪽에는 지금 선거방송 하고 선거방송.
누구랑 저렇게 얘기를 길게 하고.
선거방송 하고 지금.
우리 동생하고 얘기할까요? 우리 동생.
왜?
오, 박수.
야, 한수 잘한다, 우리 순자가.
어이구.
없었잖아.
어?
그러니까 한테 붙었잖아.
응. 다시 해온다.
또 주문해야 다시 넣고 있어요. 보세요. 어, 씨, 뭐야?
태극기로 바뀌었어?
전환수 뭐야?
뭐야, 이거? 오, 사랑합니다. 아유, 웃긴다. 아유.
우리 친구 최고.
앵콜이래, 한 번 더 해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예, 최고입니다.
야, 한수야, 불에서 장미꽃 그거 한번 좀 다시.
많이 말하지 마, 임마. 빈대 씨 누가 주고, 임마. 잘.